수단 군부 간 충돌과 관련하여 강대국들이 어떠한 대응 혹은 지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수단 내에서 군부 간 충돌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내전이잖아요. 근데 내전에 있어서 즉 뭐 강대국이 아니더라도 외세가 개입한다는 것 자체에 약간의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내전을 하게 되면 전쟁이기 때문에 무고한 시민들이 학살당하거나 굉장히 비인륜적인 폭력적인 사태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사태에 대해서는 강대국이 일정 부분 제재를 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이상으로 좀 지나치게 정치적인 간섭이 되게 되면 외교적인 문제로 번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적절한 제재는 필요하지만 인도적인 차원에서의 어떤 적절한 제재는 필요할 수 있지만 지나친 간섭은 오히려 내전을 국제적인 전쟁으로 키울 수 있을 만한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찰스 3세의 즉위와 관련하여 군주제 유지에 대한 본인의 의견과 찰스 3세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선 영국의 군주제 자체만 놓고 보자면 그다지 현재로선 합리적이지 않고 좀 폐지되어도 괜찮다. 큰 어떤 리스크가 있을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군주제랑 얽혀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조금 군주제 폐지에 대해서 신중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대표적으로 성공회랑 엮여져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종교적인 문제로 번지게 되면 이게 굉장히 곤란한 사회 문제로 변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조금 피하기 위해서라도 아직까지는 군주제를 폐지하는 건 좀 섣부른 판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인 찰스 3세에 대한 의견 물어보셨는데 사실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네, 엘리자베스 여왕 같은 경우는 돌아가셨지만 그 전에 굉장히 시민들의 선망을 받던 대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 자체도 호감도가 없는 편은 아니었지만 찰스 3세의 경우는 딱히 큰 존재감을 모르고 살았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딱히 관심 없다 정도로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SDGs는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속 가능한 개발이 총 17개의 목표를 지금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중에 사실 안 중요한 건 없어요. 더 중요하다고 얘기할 만한 것도 사실은 되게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다 중요하기 때문에 서로 맞물려 있고, 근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걸 굳이 꼽자면 저는 환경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깨끗한 물이라던가 아니면 뭐 수상 생물에 대한 어떤 좀 복귀, 환경의 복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했는데, 단적으로 조금 아프리카의 예시를 조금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프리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의 의식주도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힘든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인권 증진이나 뭐 교육 증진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사람이 일단 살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살기 위한 뭐 깨끗한 식수라든가 좀 튼튼한 집이라든가 이런 게 좀 환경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어야 인권이나 교육적인 측면은 그 다음에 가서 해결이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 한 가지를 꼽자면 환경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